네, 마태복음 십삼 장 우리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십칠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라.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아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다 같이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어제까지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과 변론하시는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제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에 보이실 표적이, 표적이 요나의 표적뿐임을 말씀하세요. 요나의 표적뿐이 이 세대 가운데 보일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이들의 죄를 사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십자가와 부활을 예표하십니다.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이죠. 한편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혈연관계 가운데 있는 자들이 예수님의 가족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는 사실을 어제 말씀 가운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를 향해 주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십삼 장, 십삼 장 이후부터 모든 가르침을 비유로 말씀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아, 특별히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유심히 보아야 할 부분은 마태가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부류가 나뉘어졌다라는 것을 묘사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부류를 나누고 계십니다. 이 절 한번 볼까요? 이 절은 큰 무리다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큰 무리였다. 근데 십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가운데 지금 무리와 제자들이 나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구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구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을 따르는 큰 무리들 중에 무리들과 제자들을 구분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예수님은 이 십삼 장 이후부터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비유로 주셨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비유로 주셨다는 것은 모든 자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지만 그 가르침을 알아듣는 사람들, 그 가르침을 온전히 이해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대목이에요. 비유의 어원은 수수께끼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것은 마치 수수께끼 문제를 내듯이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은 배경 안에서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대할 때 우리는 조금 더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유는 오늘 말씀은 씨앗이 뿌려진 네 가지 밭을 통해 복음이 심겨지는 네 가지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씨앗이 떨어진 네 종류의 땅은 길가, 돌밭, 가시떨기, 그리고 좋은 밭입니다. 같은 씨앗을 뿌렸지만, 그러니까 같은 복음이 심기워졌지만 사람들의 마음 상태, 사람들의 삶의 모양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그 열매의 소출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사야의 시대와 마찬가지로 말씀을 듣기만 하고 따르지 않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아예 말씀을 깨달을 수 없도록 하는 심판을 내렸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심판은 이미 임했는지도 모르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 비유로 전해지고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이 비유를 듣고 누군가는 알아듣지만 누군가는 알아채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수많은 표적을 베푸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며 말씀을 선포했지만 모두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것은 아니었기에, 그래서 예수님은 그 따르는 무리들 중에서도 허다한 무리와 제자들을 나누고 계신 것이죠.
오늘 이 뿌려진 씨앗에 대한 비유에 대한 해석은 내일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오늘 우리가 이 십삼 장 전반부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군중들 중에 제자들과 무리를 구분하셨으며 왜 누구에게나 열려있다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셨는가? 오늘 이 아침에는 그 부분을 조금 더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교회에 다니는 수많은 사람들 또한 무리와 제자들로 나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설교를 듣고도 하나님 나라가 아득히 멀기만 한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말씀을 듣지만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의문만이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즘 이게 우리가 이제 교회들의 설교를 듣다 보면 요즘 유튜브를 통해 많은 교회들의 설교들이 있죠. 근데 그 설교들이 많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의 어떤 깊은 곳을 말하고 있는 설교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알아듣는 수준에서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수수께끼를 통하여서, 비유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깊은 부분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날의 이 설교가 쉬워지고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설교들만 하게 된 이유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교회가 무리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제자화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리들처럼 그저 예수님의 표적만을 구하며 따라가고 있는 세대가 아닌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우리는 어떻게 무리가 아닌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면 무리들이 그냥 모여있는 교회가 아니라 제자된 공동체를 이룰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귀한 것 한 가지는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묵상을 한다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묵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제자란 가르침을 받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의 목적은 스승의 가르침을 살아내는 것에 있고 그 삶을 통해 그 또한 제자 삼는 것에 있어요. 예수님이 왜 구세주 되시며 예수님이 왜 메시아 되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사셨어요. 예수님은 그 복음을 살아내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의 설교와 예수님의 가르침을 좀처럼 알아듣지 못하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 무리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어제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에요. 아, 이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 알아들었죠. 그런데 성경은 그들이 구원에서 제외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말씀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그 마음이 신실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천국을 더욱 사모하게 되었을 뿐 아니라 그 천국을 즉시로 살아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민수기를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면 광야의 여정이 이미 가, 아, 가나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면 광야에서 가나안의 삶을 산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간다면 바로 오늘이 천국이고 이곳이 하나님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것이 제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계시는 차고도 넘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구약의 수많은 위대한 선지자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못한 것들을 보고 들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훨씬 더 많은 것을 보고 훨씬 더 많은 것을 듣고 있는 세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몫을 이미 하셨다는 거예요. 예. 이제 우리는 우리의 몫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을 사는 것이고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왜 읽습니까? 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합니까? 심신의 안정과 우리의 구원의 목적이라면 그것에 도달하는 것에 꽤나 많은 시행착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말씀을 묵상한다면, 그리고 이 말씀 한 구절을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 애를 쓴다면 심신의 안정과 구원은 저절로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기 위해 애를 써야 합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인 것이죠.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도전이 되며 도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천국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심에 주여 감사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말씀을 통해 위안을 얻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축복과 고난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천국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